그렇지, 와도 내가 이 사람이 걸리잖아. 근데 이 형태가 이렇게 변화가 있는 거야. 이해하지? 자, 시작하세요. <coughs> 뭔 말인지 알아? 힘들도 알아. 이걸 맞추면 돼. 이걸. 그지? 그리고 공을 아까처럼 왔잖아. 아니, 여기 밑에 있는데 왔잖아. 잘 타이밍 해주고 아까 여기 혼자 남았는데 여기 보고 있는 거야. 우리가 1번 패스는 여기인데 지훈이 아까 저기 하나 남아 혼자 있었어. 못 봤지? 그래, 못 봤을 거야. 아니, 못 봤으니까 거기 찾지. 지훈이 아까 달라고 했을 때 지훈이 혼자 여기 있었다고. 혼자 있었는데? 혼자 있었는데? 여기 차는 거 잘 봐봐. 어떻게 하는지. 내가 그랬지. 주면 더 좋다고. 헤이! 서정! 서정! <coughs> 여기 봐봐. 형태 잡는 거. 앞에 8번 둘이. 그렇지. 이제 가잖아. 미나도 천천히 와도 되잖아. 이 사람이 맡고 있는 거잖아. 저 움직여봐. 이 자리가 만약에 누굴 생각해봐. 만약에. 그렇지. 이제 예욱이, 형태를 맞춰야지. 예우가 네가 앞에면 서정이하고 그 라인을 더 맞춰야지. 오케이. 더 올려야지. 일자로 같이.
호호.
야, 그거 안. 이것도 지금 간격을 못 맞추잖아. 이 일자 정사각형. 예우가 앞에 서면 맞춰. 정사각형으로. 더 올려. 서정이하고 맞춰. 서정이하고 맞춰. 에이, 지금 서정.
오, 빠른데?
응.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줘, 줘. 서정 뛰어. 너 뛰어 빨리. 다시 내려와. 그렇지. 헤이, 사이드. 헤이. 왜 안 하는 대로 해야지. 헤이, 그렇지. 헤이, 안 되면. 그렇지. 이 사람을 여기다 모는 이유가 있다고. 모니까 저기 열리잖아. 하나만 걸리면. 뭔 얘기인지 알아?
네.
다시 주고 잘하면 되잖아. 야, 잘 몰라 얘네들?
다구리 당한다.
<laughs> 따블이다. 야, 프롬 사이드. 네 자리 어디야? 그래, 그래야 되지. 에이, 빨리 와, 빨리 와. 에이, 빨리 가, 빨리 가. 에이, 그렇지. 에이, 그렇지. 에이, 사이드. 아이, 사이드를 뭐라고. 빨리 줘. 에이, 그렇지. 에이, 여기 봐. 오케이. 여기 보라고. 아닌데 자세가 이제 생각하라고 이제. 아니면 돌리라 그랬잖아.
예우가 서정이하고 앞에 일자로 서. 그래. 일자로 섰으면 잡았지, 이 새끼야. 그 일자로 서라는 얘기야. 뭔 얘기인지 알아요? 다시 설명하나? 이거 일자로 서라고. 여기 지금 이렇게 있었잖아. 말하자면 일자로 서라고. 정사각형으로 이렇게 빨간 거 정사각형으로. 그렇지. 헤이. 그렇지. 헤이. 여기 가도 돼. 그렇지. 헤이. 그렇지. 해. 아예 프림이었잖아. 2번 패스가 어디야? 2번 패스가 어디야? 예우가. 헤이.
나이스! 아!
예우 2번 패스가 어디야? 2번 패스가 어디야? 저봐 2번 패스 1번 안 돼서 2번이면서 저 보였잖아. 내 기준으로 1번, 2번을 하는 거야. 저쪽이면 이쪽이 1번이고 가운데가 멀리가 2번이고 여기 3번이야. 그렇잖아. 서 있는 위치에 이 사람이 1번은 어디야? 여기지. 2번은 여기. 이 사람 2번은 어디야? 여기잖아. 사이드 무조건. 그럼 저 대각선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가 됐나요? 이쪽에도 똑같잖아. 프림이 뛰어. 지금 뛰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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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림이 프론트 가고. 헤이. 그렇지. 헤이. 다시 여기. 헤이. 그렇지. 헤이. 뛰어. 지금 가운데. 아야 가운데. 씨. 헤이. 이 2번을 꼭 이 사람이 아니라도 저 가운데 주려고 해야 돼. 가운데. 가운데. 정신없으니까 오늘 저 더 헷갈리네. 나타나네. 일자로 맞춰라 그랬지, 예우가. 일자로 서정이하고 일자로 그래. 일자. 일자. 그렇지. 예우가 일자로만 맞추면 돼. 왜 자꾸 찌그러져? 예우기하고 일자로 서, 일자로. 다시. 에이. 10분. 그러니까 이거 잘해야 되니까 두 번째. 두 번씩 뛰니까 힘든 거야. 그렇지. 다시 헤이! 헤이! 헤이!
아!
프로! 프로!
나이스, 나이스.
반대 보라고 그런 거는 반대가 비었잖아. 옹이었는데 반대는 비잖아. 엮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는 것도 봐야지. 일자로 맞춰. 푸르마 여기 봐야지. 예우가 오늘 왼쪽에 젖었잖아. 예우기가 갔어야지. 그렇지. 올려 더. 예우가 저리 갔어야지.
서정 줘. 헤이, 서정! 이게 움직이라고. 빨리 가. 헤이, 그래. 헤이, 다시 이쪽에. 야, 그렇지. 지금 서정 이쪽에는 받아야지. 야, 뛰어. 한 사람. 한 사람 뛰어. 야, 아까 뛰었으면 됐지. 여 공이 갔잖아. 이쪽에 가야지. 이거 반대 패스 2번 패스가 어디야, 이 사람? 너잖아. 너가 2번 패스야. 너 가까이 와. 야, 우리 작전 있잖아. 야, 야, 야. 우리 작전 있잖아. 아이. 에이. 서정 뛰어. 서정! 뛰라고. 아, 이제 와야지. 이리 와야지. 아이.
간다. 뛴다.
서정 봐.
간다.
아, 서정을 봤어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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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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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거기, 야, 서정아, 열어. 열어. 야, 서정. 찰라 그러면 열어주라고. 에이.
왜 맞아?
아니, 없어. 아. 이상아. 서정이 봐야지. 아이, 서정이 봐야지.
자석 있지.
그렇지.
너 몸에 자석 있지.
야, 사이드! 그러면 아까 봐야 된다. 1번 패스. 1번. 에이. 서정, 지금 뛰어. 서정! 서정!
뗀다. 아유. 까비.
아니야, 아니야. 이제 다시, 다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좋아, 예우. 온다.
예우가 가. 가야지. 이제 넣었잖아, 예우가. 예웅이 다시 갔어야지.
온다.
에이, 가! 예우.
때려 그냥.
아, 저도 세레머니다.
예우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정해져 있잖아. 숫자가 정해졌잖아. 그래. 안 오잖아. 그렇지. 그래서 그 정도만. 여기 비워놔도 되잖아. 에이. 그렇지. 야, 일어나! 가, 여기 가. 에이, 갔다. 에이. 여기, 여기.
나이스!
오케이, 타임아웃. 타임아웃.